상대가 유방은 좀 잘하겠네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 방은 일단 상대가 세 명 다 오 티어 이상은 돼가지고 못하지 않는다. 다 사 티어 이상이에요. 사, 오 티어 이상. 어, 여기 맵 이름도 떠? 씨. 나 신기하네. 더프프. 이거 약간 메카닉인 척하고 바이오 할게요. 상대 좀 잘하는 애들이니까 역으로 낚시 한번 심리전. 이게 우리가 저저태인 거 빨리 발견해서 메카 가면 드성탈 갈 수도 있거든요. 드성탈 유도시키고 아메로 조지는. 이때는 상대가 프리저그가 아니라 선엠베는 안 좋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무탈 갈 거야 아마. 역시. 어? 무탈 링을 한다고? 링이면 메카 해야 되는데. 어, 링이면 메카. 링을 한다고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여기 비비타님 요새 이 대이 오십 퍼센트 방 많이 하시길래 만들어서 살갈 줄 알았는데 안 가네. 원래는 육이 무탈 가야 돼요. 이길라면 상대가. 링하면 원래 못 이겨. 저저트. 어? 오, 대포? 대포로 나 약간 뚫려.
아, 뭐야, 대포 아니네. 아, 지금 다버시 가스 올라간 거 보니까 대포 아니었네. 뻥 두 개 해주세요. 이러면서 엄청 뒤늦은 뮤타를 가려고 하는데 없는 빌드죠. 저건 레이스로 그냥 조지면 돼. 이렇게 쉽게 가. 아, 상대 너무 아쉬운. 잠깐 이거 오 티어, 이거 사 티어로 정정할게요. 오 티어 안 되겠는데? 어, 아, 너무 못하는데? 음. 아, 왜, 왜냐면 여기 그 여버시님 에이피엠 한 사오백 나오고 피지컬은 거의 육, 칠 티어급인데 개념이 안 좋네. 저렇게 못하가 원래 못 이기네. 그나마 오가 뮤탈이 좀 빠, 아, 드라 빨라가지고 좀 변수가 있겠네. 다버시 빈집 가주세요. 링 지금 내 앞에 있어. 음. 아, 레이스야, 레이스. 다버시 지금 한번 털고 나는 패시를 뚫어줘야겠다. 다버시. 아, 에이피엠 부대 지정 많이 사용하면 높 빨라져. 그러니까 유닛 쓰면서 부대 지정 쓰는 연습을 하면 빨라져. 에이피엠. 상대 칠드라에 링하다가 뒤늦은 뮤탈인데 원래는 여버씨가 선레어를 가면 좀 더 좋았는데 그것도 아쉽지 않았나. 근데 레이스 원래 보통 삼 벌처 보면은 레이스 대비를 안 하거든요. 이거 레이스인 거 어떻게 알았냐? 아, 내 벙커 박아서 그런가? 벙커를 박아서 레이스 대비한 것 같아. 레이스를 안 하는데, 씨. 이런 시즈. 지금 cloaking을 왜 먼저 안 하냐면은 cloaking 하면은 dragoon을 못 막아. 지금 상대편에 어... 어, 일곱 시 올곤 올라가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딱 잘 막았죠? 오히려 링 소모하고 막아서 더 좋아졌어. 우리 편이 죽을 확률이 적잖아. 그냥 딱 상대로 해보면, 전 여기 상대명, 상대 세 명 다 실력을 알아서 거의 상대로 몇 달 만에 해보는데 실력이 늘었나 안 늘었나까지 알 수 있거든요. 어, 조로 형님 hi요. 실력이 아직 좀 많이 연습하셔야겠네. 못하진 않아. 왜냐면 여기 지금 그래도 다 사 티어 이상이라 세 명 다 거의 오십 퍼센트 방급이야. 근데 왜 오십 퍼센트 방으로 안 하고 일반 방으로 만들어서 하지? 아마 이렇게 세 명 팀하면 여기는 안 질걸? 공방은? 네, 상대가 오십 퍼센트 방으로 해도 잘 안 질 사람들이. 양악, 양악하려고 하네. 원래 여섯 시가 제일 못할 줄 알았는데 여섯 시가 제일 잘하는데 지금 이번 판에는 열두 시가 한 육 티어 정도 되거든요. 열두 시보다 다섯 시가 더 잘하는데, 씨. 다섯 시가 에이스예요. 제일 못하실 줄 알았는데 제일 잘하고 있네. 아, 뻘쳐 한 마리 미치네.
부속 건물 완성.
아직 이게 셋이랑 둘이 남으면 게임 못 이길 것 같아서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멀티 먹, 멀티 먹고 좀 그거 해야겠다. 셋이가 일 티어, 일 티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력이 일 티어도 안 됐을 것 같거든. <laughs> 일 티어는 되겠다. 어. 일 티어랑 먹고 오 티어 이상 두 명을 운영으로 이겨야 되기 때문에 미리 지금 라인 그어놔야 돼. 멀티도 한 타이밍 좀 땡기고. 세 개 더 도배해.
일단 빨리 소수병력으로 여섯 시 까고 세 시가 죽으면은 이 대 이도 생각을 해야지. 여기 잘한, 여기 잘하는 애들이라니까 상대. 그러니까 오 티어 이상이면 지금 시청자들 우리 방 빼고 다른 방 포함해서 거의 시청자들 중에 탑 텐 안에 들어간 애들이. 그러니까 잘하는 거지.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가고 있어요. 알겠습니다.
헬프를 갔다가 먹히면 게임을 지기 때문에 좀 라인 그으면서 help 가야겠다.
즉시 가겠습니다.
근데 좀 셋이 데리고 이기기 힘든 판이라 이거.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 호출하신 분, 어디가 아프세요? 호출하신 분, 어디가 아프세요?
오!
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그러니까 지금 상대들 정도면 홈팀들 중에 거의 어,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겠죠. 상대가 지금 오늘 방 중에. 그러니까 이제 못하는 애들이 아니다. 나도 빨리 돌 한 마리 이래.
어디가 아프세요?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
근데 잘한다니까요. 지금 나도 원래 좀 더 빡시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힘 빼면 좀 나도 힘들어서 힘 안 빼고 하려고.
아 잠깐만, 근데 씨발 좀 방심하면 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. 아 조금만 집중해볼게. 아 저희 치네요. 상대가 지지를 이렇게 빨리 치는 이유는 저인 걸 알았다는 거예요. 알고 한 거예요. 나인 걸 알아서 이제 운영한 본능이니까. 뭔가 레, 레이스 대비가 원래 뭔가 알고 한 겁니다. 어제 못 막아 이제 십이 십이가 붙고 일 대일이라. 나 마당도 안 들리고 있었네. 씨. 아니 다버씨가 아까 이 회시 형님이 많이 링으로 일 인분 했어. 그 회시, 회시 형님 일 인분 했어요. 응. 초보긴 한데. 어, 에이피엔 삼, 뭐 빠르다 했잖아.